네, 마태복음 27장 57절부터 66절까지요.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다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특별히 성경은 또 마태복음은 또 두 부류의 사람을 대조함으로 우리에게 여전히 누가 진짜 제자입니까? 이것을 묻고 있는 말씀입니다. 자, 우리 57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제자라. 아멘. 자, 제일 먼저 누가 나오냐면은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나옵니다. 아리마대라고 하는 데는 어디냐면 이 사무엘의 고향이었죠. 라마다임 소빔이라고 하는 그 사무엘의 고향, 거기를 이 아리마대로 많은 사람들이 추정을 합니다. 그런데 재미난 거는 성경을 아무리 뒤져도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의 죽음 이후에나 드러나지 그 이전에는 전혀 드러나지 않아요. 뭐 이 사람이 어떤 제자였고 그리고 어떤 사람이었는지 또 어떤 성품을 가졌는지 전혀 드러나지 않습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 그도 예수의 제자라라고 분명하게 표현하는데 제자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드러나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아마도 드러나지 않고 조용히 예수님을 따랐던 그런 사람이었을 겁니다. 그토록 앞에서 제자라고 한 자리 달라고 외쳐대던 그 제자들은 온데간데 없고 전혀 제자일 것 같이 보이지 않던, 전혀 제자라고 생각하지도 않았던 그 사람이 예수님의 마지막을 정리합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요, 제가 이렇게 쭉 사역해왔던 교회의 모습들을 쭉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교회도 이와 똑같은 모습이 있어요. 항상 교회를 보면 이래저래 많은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앞에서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예수의 제자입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다녀요. 그러나 정작 가만히 보면은 교회가 어려울 때나 교회가 힘들 때는 뭐 별로 이렇게 드러내지 않아요. 자기는 절대 손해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아리마대 요셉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마치 예수님의 제자였던 사람들은 자기들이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자기들이 없으면 예수님이 어떤 것도 할 수 없을 거라고 착각하고 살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어쩌면 예수님을 통해서 더 큰 꿈을 꾸고 예수님을 통해서 자신들의 욕망, 자신들의 소욕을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달려왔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성경 어디를 봐도 한 번도 나오지 않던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이 사람이 결국에는 예수님의 최후 마지막까지 정리하는 이 모습을 우리에게 들려주는 이유는, 여러분, 누가 우리에게 묻는 거예요. 누가 진짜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어쩌면 그렇게 그리스도인이라고 주일마다 주일 성수 해왔다고, 나는 내 믿음을 어려서부터 몇십 년 동안 지켜왔다고 자랑하는 우리에게 세상 속에 나가서는 여전히 내 탐욕과 내 소욕을 이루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아픔과 배려 뭐 이런 건 전혀 배려하지도 않고 예수님의 뜻대로 살지도 않으면서 입으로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하는, 어쩌면 오늘날 저희와 같은 사람들에게 마태복음의 저자는 우리에게 계속 묻고 있는 거예요. 당신은 정말 예수님의 제자입니까? 그리고 마태복음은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에 대해서 한 가지 면을 또 주목합니다. 다른 복음서를 보면은요, 요한복음에 봐도 그렇고 이 사람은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이었어요. 그리고 뭐 선한 사람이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다. 뭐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마태복음은 유독 이 단어를 써요. 어떤 단어를 쓰냐면 그 앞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부자라는 말에 이렇게 포커스를 두는 거죠. 왜 마태복음은 부자라는 말에 포커스를 둘까요? 이건 제가 예전에 마태복음 처음 설교할 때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마태복음은 이 유대인 공동체, 예루살렘 공동체, 유대인들이 주축이 되어 있던 공동체에게 쓰여진 복음서가 마태복음입니다. 그러니 이들을, 이 유대인들, 원래부터 하나님을 알고 있던 사람들을 설득하기 위해서는 이들이 알고 있었던 율법, 이들이 믿고 있었던 구약 성경을 근거로 해서 메시아가 누군지를 분명하게 밝혔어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마태복음에는 굉장히 많은 구약 인용이 나오고, 그리고 다른 복음서와는 정말 이 비교도 안 될 만큼 이 구약 성경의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기록되는 것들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럼 오늘 이 부자라는 말은 어떤 말씀이 인용된 겁니까? 우리 한번 찾아볼게요. 이사야서 53장입니다. 이사야서 53장. 이사야서 53장은 유대인들에게 메시아를 예언하는 말씀으로 굉장히 유명했던 그런 말씀들이에요. 그래서 자, 이사야서 53장 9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성경이 분명하게 알려주는 메시아에 대한 모습을 이 마태복음의 저자는 분명하게 기록한 거예요. 그리고 가만히 봤더니 정말 부자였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이 와서 예수님의 시신을 거두어서 안장하는 그 모습을 이렇게 기록하면서도 그가 부자라고 기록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가, 이게 다시 한번 이 본문에서 드러나는 겁니다. 자, 그가 어떤 일을 합니까? 58절부터 61절까지를 읽어보겠습니다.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아멘. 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지금 와서 한 게 뭐냐면 빌라도에게 갔습니다. 그리고 빌라도가 뭐 총독이었고 그 지역을 관할하니까, 그리고 나서 얘기한 게 뭐냐면 예수님의 이 시체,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요청한 거예요. 여러분, 이게 아무것도 아닌 일 같지만 어쩌면 아리마대 사람 요셉에게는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는 발언이었습니다. 자기가 그동안 쌓아왔던 모든 부와 모든 명예와 모든 권력을 한순간에 다 잃을 수 있는 행동이었다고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이라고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당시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의 다수가 누구였냐면 사두개파 사람들이었어요. 이 사두개파 사람들이 제사장과 대제사장과 이런 일을 했던 사람들인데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기로 결의하고 결정하고 행동했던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바로 이 제사장 계열이었어요. 사두개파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 또한 그 산헤드린 공의원의 한 3분의 1 정도를 차지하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었죠. 그러니 예수님을 못 박기로 결정했던 두 부류의 사람들, 사두개파 사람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주축이 되어 있는 그 공의회 회원이었는데, 가가지고 지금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 내가 좀 안장해야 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그 모든 사람들을 적으로 만들어 버릴 수 있는 그런 행동이었다는 거예요. 왕따를 당할 수 있는 그런 행동이었다는 거죠. 그러니 웬만한 용기로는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유대인들 사회에서 출교될 수 있는, 여러분, 이 출교가 뭐 그냥 나라에서 추방된다 이 문제가 아니에요. 뭐 오늘날에도 그 우리나라에서 추방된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려고 얼마나 그렇게 뭐 노력을 합니까? 그만큼 한 자기가 살고 있던 공동체에서 추방된다는 거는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특별히 유대인들 사회에서 출교되었다, 이 얘기는 그냥 인간 대접하지 않은 거예요. 완전히 사람으로서 그냥 끝난 겁니다. 그러니 이 사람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용기를 내가지고 가가지고 예수님께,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어제 이 본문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스스로에게 그런 질문을 던져봤어요. 네가 만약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자리에 있었더라면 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었을까? 나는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었을까? 정말 솔직하게 저였어도 갈등했을 것 같아요. 야, 그동안 내가 쌓은 거 다 잃는다고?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걸 다 잃을 수도 있는데 가가지고 이게 맞을까? 이런 생각을 왜 안 했겠어요? 저 어제 그래서 심히 갈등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제일 말 많이 하는 게 저 같은 목사들 아닙니까? 설교는 또 얼마나 많이 해요. 맨날 예수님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이랑 친한 척하고 예수님의 뜻대로 사는 것 같지만 결국 삶에서 보면은 예수님의 뜻과는 별로 관계없이 내 뜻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 모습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에 비추어 볼 때 너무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이 사람은 한 번도 예수님 앞에서 나는 당신의 제자입니다라고 드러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제자라는 앞에 한 번도 안 나왔겠죠. 그러나 예수님의 그 의로운 모습을 보고 그 다음 삶을 쭉 보니까 이분이 맞아요. 그러니 이분은 속으로 아, 내가 이분을 따라야 되겠다. 이분이 맞구나. 본인이 알고 있는 많은 율법들, 많은 그 전통들, 그것보다 더 예수님이 옳고 예수님이 소중하구나라는 것을 믿었고 확신했기 때문에 그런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었던 것 아닙니까? 이어서 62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는 너무나도 정반대로 지금 누가 소개되냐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소개됩니다. 이 사람들이 얼마나 위선적이고 얼마나 이 가식적인지 오늘 다시 한번 드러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준비일 다음 날이라는 얘기는 이 사람들이 유월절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유월절이죠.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움직이질 못하니까 안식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냐면 그 안식일을 나기 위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한 일들을 미리 다 준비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로 하면은 명절 전에 왜 이렇게 주부들이 이렇게 쭉 모여가지고 뭐 이렇게 요리하기 위해서 장도 같이 보고 또 뭐 이런 일들을 어머님들이 옛날에 했잖아요. 시장도 보고 그게 준비일인 거죠. 똑같이 안식일을 준비하는 준비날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준비일 다음 날이라는 얘기는 어떤 말이냐면 안식일이란 얘기죠. 근데 안식일에 율법에서 분명히 부정한 일을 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일정 거리 이상 가지 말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그들이 정말 율법을 사랑했고 이 안식일을 정말 말씀대로 지키려고 했다면 오늘 이런 행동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가 어디라고 가고 있어요. 그리고 율법에서 금하고 있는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모임을 이들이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부정하게 생각하는 이방인의 관저에 들어가 가지고 지금 이런 작당을 꾸미고 있는 이들은 과연 율법을 지키는 자들입니까? 정말 자신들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까? 우리 요한복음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요한복음 18장입니다. 요한복음 18장 28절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이게 이들의 모습이었다고요. 부정한 곳이니까 가면 안 된다. 안식일이고 유월절인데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죽으신 이후에 이들은 다 모여서 어디를 갔냐면 이방인의 관저, 들어가서는 안 되는 율법에서 금하고 있는 그곳에 지금 간 겁니다. 이들의 모순이 지금 보이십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자신들이 원하는 뜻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어떤 불법도 합법으로 여기는 이들의 모습을, 이들의 완악함을 성경은 계속해서 고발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내일 살펴볼 본문은 28장인데 부활이에요. 안타깝게도 마태복음의 제일 마지막, 예수님의 부활을 기록하기 전 마지막까지 기록되는 안 좋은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 부류가 이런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모습인 거예요. 얼마나 불명예스러워요. 그러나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그 가운데서도, 그 중에서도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하고 의로운 행동을 했다고 성경은 우리한테 기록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한 공동체 안에 있다고 해서 모두가 다 천국에 가고 구원받는다? 그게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는 거예요. 같은 말씀을 읽어도 또 같이 기도를 하고 같이 찬양을 해도 이 가운데는 분명히 버려짐을 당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잔치를 누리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 이게 양과 염소의 비유였고, 이게 마태복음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들려주는 이 대조를 통해서 어느 것을 선택할 것이냐를 계속해서 묻고 있는 겁니다. 자, 이어서 63절과 64절을 읽겠습니다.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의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자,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들의 계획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계획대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걸로 끝났다고 생각하고 그냥 거기서 좀 마무리하면은 그래, 그래도 사람이니까 실수할 수 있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이들은 또다시 계획을 짭니다. 어떤 계획을 짜요? 우리가 들었는데 이 사람이 살아난다고 했으니까 이 사람의 제자들이 와서 시신을 훔쳐가 가지고 이 사람이 부활했다고 하면 지금보다 더 큰 문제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덤을 좀 굳게 지켜주십시오라고 빌라도에게 요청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거기 보면은 유혹하는 자다 이렇게 표현해요. 유혹하는 자다. 여러분, 유혹하는 자라는 얘기는 어떤 말이냐면 플라노스라는 단어인데 이게 계시록에 보면은 유혹하는 자, 미혹하는 자, 사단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끊임없이 유혹하고 미혹하는 역할을 맡은 건 사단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 유혹하는 자를 이들은 지금 누구처럼 얘기한 거예요? 예수님을 사단처럼 이야기한 거예요. 자신들이 유혹하는 자인 줄도 모르고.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정처 없이 방황하면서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다, 이게 방황하다, 유혹하다, 미혹하다 이런 뜻인데, 그런데 오늘 여기 보세요. 예수님은 한 번도 방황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광야에서 시험 받으신 이후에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기준을 가지고 십자가를 향해서 걸어가신 분이에요. 절대로 흔들리거나 이렇게 막 주변을 막 이렇게 돌아다니거나 이런 적이 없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거의 직선으로 쭉 달려오신 인생입니다. 그러나 이들은요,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별로 관심도 없고 자기들의 기준을 삼아서 하나님의 기준을 삼았다, 자기들의 기준을 삼았다, 오히려 이리저리 방황하는 삶을 살았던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유혹하는 자가 누굽니까? 마태복음은 고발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니라 이들의 입으로 자신들이 예수님을 유혹하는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결국 이들을 자신 스스로가 유혹하는 자였음을 마태복음은 우리에게 고발하는 겁니다. 그리고 요청에 빌라도가 이렇게 대답해요. 65절과 66절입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여러분 아시겠지만 사람이 아무리 하나님의 일을 방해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일이 안 된 적이 있습니까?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죠. 우리의 눈에 우리가 인생이 짧기 때문에 우리가 못 보고 죽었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는 게 아니잖아요. 아마 이때도 그랬을 거예요. 십자가가 서기 전에 그날 저녁에 죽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 전날 죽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들은 여전히 메시아를 못 보았다고 이야기하고 그냥 그 메시아는 없다고 그들의 사고 속에는 없다고 생각하고 죽었겠죠. 그러나 길게 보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창세기에서부터 말씀하시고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뜻을 쭉 이루어 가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거죠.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이들이 가서 경비병을 굳게 지킨다 한들, 무덤을 굳게 지킨다 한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놀랍게도 이들이 그 굳게 지켰던 그 모습이 오히려 역설적이게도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증거 자료가 됩니다. 오늘날 사람들에게까지도. 그러니 하나님께서는요, 어떤 방법으로도 하나님의 역사를 막으려는 사람들의 그 모습을 보면서도 하나님은 본인의 뜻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어 가실 겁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부활을 폄하하고 그리고 또는 전설, 소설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반드시 그렇게 생각할 때는 울며 통곡하는 날이 올 겁니다.
그 부활을 믿어지게 하신 하나님께 여러분들 오늘 하루 감사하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어요. 부활은 아무나 믿지 못합니다. 부활은 아무나 고백하지 못해요. 정말 그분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분이 우리에게 그 부활 소망을 주셔야만 우리가 그 부활을 꿈꾸고 나아가는 거지. 그리고 우리가 부활을 늘 소망하고 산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이 정말 어디에 가치를 두고 어떤 것을 바라보고 살아가야 할지도 오늘 한번 깊이 생각할 수 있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같이 기도할 때는요, 이렇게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coughs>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부활 소망을 잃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손길을 늘 바라보면서 그 손길을 의지하는, 나는 연약하고 약하지만 주님으로 인해 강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을 끝까지 붙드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부활 소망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 죽음이 예수님을 가둘 수 없었습니다. 죽음이 어떤 것도 우리를 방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 끝까지 정말 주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부활하실 것이고 부활하셨고 그리고 다시 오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저희들 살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이런 부활 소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이 시대 가운데 그 죽음을 바라보며 두려워하거나 죽음에 갇히는 나의 인생, 나의 삶이 아니라 오히려 그 가운데 우리를 살려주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으로 인해 기뻐할 수 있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이 죽음으로부터 영원한 자유를 허락해 주신 예수님을 찬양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것이 부활인지를 진지하게 고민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부활의 기쁨, 부활의 소망을 날마다 누리며 나아가는 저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부활 소망을 믿고 영원히 죽지 않고 영원히 살 것을 바라보며 기대하며 주님을 따르겠다고 결단하는 모든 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늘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